자, 유월 십구일 욘 대륙이 나오면서 큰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럼 패치부터 한 번씩 쫙 볼게요. 우마르들의 땅 욘 대륙 등장. 이제 욘 대륙이 추가되고 오백사십오부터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따로 선행 퀘스트는 없고 그냥 바로 입장하시면 돼요. 호감도 엔피씨는 세 명, 모험에서 추가, 모코코 추가, 정기선 사용 가능. 이게 로맨틱 웨폰이 무기인 줄 알았는데 그냥 악보예요. 악보였습니다. 그리고 춤도 생겼고, 인근 해역 확장, 철갑 청새치가 나왔네요. 해양생물로. 그리고 삼 티어 장비가 나왔습니다. 육백부터 시작되고 이제 귀걸이, 악세는 이제 레벨이 없어진대요. 그래서 장비와 무기로만 이제 레벨이 측정된다고 합니다. 삼 티어 아이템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던전에서 어깨, 목걸이, 투구 반지, 하이 귀걸이 랜덤으로 드랍이 돼요. 하고 파편을 모으면 교환도 가능하고. 오케이. 장비 파편을 획득하여 상자로 교환. 방금 말한 것처럼 상자는 캐릭터랑 거래가 가능하고 이제 까면 직업 랜덤으로 나와요. 내 직업이 나오는 게 아니라 무작위 직업의 장비 아이템 획득입니다. 파편을 더 모아서 자기 직업 아이템을 얻을 수 있기도 해요. 오케이 바리? 자, 방어구는 이제 재련을 통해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연마가 아니죠. 이제 재련이죠. 룬 슬롯이 없고 장신구는 아이템 레벨이 없고. 자, 삼 티어부터 평균 아이템 레벨 개선해서 제외. 장신구 삼 티어 장신구의 세트 효과 추가. 장신구 세트 효과도 생겼다는 말이죠. 요런 효과가 있대요. 몬스터 적응도라는 게 생겼는데 상대 몬스터의 강함의 영향을 받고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가하는 피해를 증가. 어, 높으면 좋은 거겠죠. 모든 속성 피해 감소. 이제 모든 속성 피해 감소 세트 효과로 저항 룬 대신을 하는 것 같네요. 특성 변화는 장신구만 가능. 대부분의 특성 옵션을 장신구에서 얻을 수 있고 특성 변화는 장신구에서만 가능. 일정량의 갈망의 파편이 사용된대요. 삼 티어 장신구 분해 시 획득. 거래 불가. 자, 재련 추가.
일단 욘 대륙을 쫙 밀면 다 열린다고 보시면 돼요. 다 완료 시 삼 티어 무기를 바로 얻을 수 있습니다. 방어구는 방금 말한 것처럼 던전에서 자, 태양석 파편을 사용하여 재련 단계가 요구하는 장비 경험치를 채우면, 태양석 파편으로 경험치를 채우면 장비 재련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재련 단계 및 아이템 종류에 따라 재료가 소모. 특정한 단계에서는 확률에 따라 성공 또는 실패. 이게 이 단계에서 삼 단계 넘어갈 때 칠십오 퍼센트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확률이 적용되는 것 같아요. 아이템 사전에서 확인도 가능. 재련 시도 시 부가 재료를 추가로 사용하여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수량은 한정되어 있고 실패한 경우 모두 소멸. 하지만 재련 성공 확률이 소폭 상승한다고 하네요. 계속 그대로 확률이 고정이 아니라 조금씩 실패하면 올라간다고 합니다. 경험치는 그대로 유지. 그냥 바로 재련 바로 또 하면 되는 거네. 재련 효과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효과 변화를 통해 적용된 재련 효과, 장비 개성을 통해 그 장비를 소모해서 다른 장비의 재련 단계를 올릴 수 있다고 하네요. 요거 괜찮네. 이제 안 쓰는 거를 재련 개성, 장비 개성을 하면 되는 거네. 이제 쓰는 장비에. 재련 관련 주간 에프나 의뢰 추가. 엄청 많네요 오늘. 주요 재료 피브이, 피브이피. 장비 경험치를 올리거나 재련이 필요한 재화. 주변 형태 존재, 사용시 태양석 파편을 얻을 수 있고 각종 던전에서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 현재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욘대륙 완료하면 이제 칠천오백 개를 줘요. 육백 뚫었어요 저는. 채팅창 보여줄까? 자, 우마눈 갈라톤을 이제 아크 쓰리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를. 아, 육백 아직 안 뚫었어요. 오백구십. 이렇게 주간 레이드 투와 이벤트 카드에서 얻을 수 있고 합니다. 거래 가능입니다. 그리고 돌파석. 부서진 단단의 연마대 빛나는. 실패할 가능성이 있는 재련 단계에 사용되는 아이템. 이제 확률이 적용되는 거에는 돌파석이 들어간다는 거겠죠? 원정대 공유. 카던과 해적주화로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해적주화 좀 모아두신 분은 어, 성공하셨네. 숨결. 이제 재련 성공 확률을 올려주는 아이템. 비던에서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꽤 비싸겠다. 그죠? 말의 망치. 재련 효과 변경할 때 사용되는 아이템. 비던과 삼 레벨 이상 난파선. 아, 요즘 난파선 많이 가겠네 이제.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직접 봐야, 들어가서 확인해 봐야 더욱더 자세히 알 것 같습니다. 팔 인 던전 안타레스의 악몽.
삼 티어 장비 아이템과 재료 획득. 칠백이십오 입장, 팔백이십이 장. 더 높은 장비를 준다고 하네요. 아직 줄에 투 안 갔어요. 이제 하나만 장비 얻으면 바로 갈 수 있어요. 새로운 장비를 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이템 레벨이 칠백이십오. 제가 열 시부터 한, 한 여덟 시간 했는데 이제 한 육백 간당간당 하거든요. 좀 며칠 걸릴 것 같아요. 칠백이십오는. 퀘스트 완료 후 석상을 통해 던전 이용할 수 있고. 입장권이 또 드러내, 드, 에? 입장인원 여덟 명. 음, 입장권이 듭니다. 두 개의 파티, 팔 인 공격대가 지원. 구성되면 채팅을 통해 대화, 스마트윙. 이건 뭐 당연한 하고. 공대 유아이. 뭐, 이거는 직접 해봐야겠죠? 최소화 간사 최대화 변경 가능. 네, 노가다예요. 추방할 수 없고. 네 명의 파티원과 함께 매칭 신청할 수 있다고 하네요. 미리 구성 입장은 안되고. 사망 시에는 부활의 깃털을 사용한 즉시 부활만 가능. 부활 사용 안하면 자동으로 던전 밖으로 이동. 깃털 써라! 죽으면 깃털 써라 이거네요. 부활하면 이 게임은 끝난다. 입장권 날라간다 이거네요. 여덟 명이서 안타렉스 악몽을 클리어하면 전리품 경매가 진행. 하고 추가 보상 상자. 자, 아카테스 등장. 얘도 칠백이십오예요. 일단은 욘을 먼저 하라는 말이겠죠. 요 아카테스는 세트 효과를 지닌 장신구 세 종, 장신구 세 종 먹을 때까지 아카테스 잡으란 말이네요. 저상 퀘스트 바로 먼저 받으러 가시고요. 주간 에프나 의뢰 추가, 이정표 추가, 토벌 육 단계로 적용이 되었어요. 아카테스는 섬 두 종 업데이트. 자, 필드보스 아드린느 환영나비 섬. 자, 팔백 이상 입장 가능입니다. 젯. 환영나비 섬 최대 입장 인원 여덟 명 변경. 퀘스트도 추가됐대요. 자, 고립된 영혼의 섬에 숨겨져 있던 미지의 유적이 열렸습니다. 엔피씨 마리 추가. 고립된 영혼의 섬 퀘스트 및 보상 추가. 보상이 뭔지 한번 봐야겠어. 아, 마무리가 아니고 패치 노트 읽고 있어요. 일곱 시까지 점검입니다.
자, 신규 던전 및 미궁 추가. 각 도시에 위치한 석상을 통해 아, 삼, 삼 티어 카던이 열렸다고 하네요. 그냥 삼 티어 카던이 열렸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처음은 오사오부터 다음은 육백팔십, 다음 칠칠오. 삼 티어 카던 열렸어요. 이제, 이제 아크가 아니라 장비 재련에 필요한 재료, 그리고 삼 티어 비밀지도로 나옵니다. 망각의 미궁 육백이십오 이상 캐릭터. 여기도 좀 걸리겠네요. 입장권 필요합니다. 여기서는 상의하고 장갑 줬던 걸로 기억해요. 육백짜리. 네, 상의와 장갑. 상자 아이템 거래 가능. 무작위 직업의 장비 아이템 획득. 방금 말했죠? 위에 던전이랑 똑같이. 잊혀진 공간의 장비 파편 획득. 파편을 더 많이 모으면 자기 장비를 바로 얻을 수 있어요. 오케이, 바리. 자, 해양 던전 크누트의 무덤이 추가됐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유령성 같은, 사렙 유령성 같은 건 줄 알았는데 그냥 던전이에요. 그냥 아무 때나 갈 수 있는 던전입니다. 해양에 있는. 엄청 기대했지만 크게 기대할 만한 건 아니어서 그냥 하이! 육백짜리 하이를 주는 던전이에요. 랜덤으로. 네. 오케이. 그리고 클래스 패치가 있었는데 바드는 패치가 없었습니다. 일단 배마, 뇌명각 피해량 증가, 마나 소모량 증가, 구 초로 너프됐네요. 피해량이 증가했는데 시간은 너프됐네. 디피에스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월성각, 스킬 기존 피해량 증가, 마나 소모량 증가, 근데 쿨 타임 증가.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다. 순간 빡딜에는 좋겠네. 첫 번째, 두 번째 타격 피해량 감소, 마지막 타격 피해량 증가. 총 피해량은 동일. 제가 인파이터는 안 해봤기 때문에 한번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바드만 해가지고. 피해량 증가. 피브이피 버프를 했네요. 많이? 기공사는 좀 너프 당하지 않을까요? 피브이피? 열애 신장, 냉기 공격 증가. 왜 피해량을 증가시키고 쿨 타임을 말 계속 늘리네? 창술사. 피브이피 너프는 없네요. 창술사도 피해량 증가, 마나 소모량 증가, 쿨 타임 증가. 쿨 타임 자꾸 올리네. 무력화 중부여.
Summoner 피해량 증가, 피브이피 피해량 증가네요. 바드는 진짜 없어요. 게이지 획득량 와우 많이 증가. 증가 증가 증가. Buff buff buff네요. 대원도 buff buff buff, 피브이피 buff. Blaster skill 모션 빠르게 변경 네이팜. 화면 방사기도 빠르게 변경 등등. 아, 모션 좀 buff했네요. 하고 피브이피 호크 피브이피 피해량을 많이 늘린 것 같아요. 자, 아이템 레벨 성장 구간 개선했습니다. 아크라시온 교환 가능 개수를 세 개에서 다섯 개, 미궁에서 얻을 수 있는 비밀 던전의 일 일 아크라시온 획득 가능 수량을 세 개, 원래 하나였죠. 패치 노트 읽고 있습니다. 슬레이어 증표 수량 두 배 증가. 와, 근데 이거 하루에 세 번이나 가야 돼? 아까도 존버 실패했고요. 이 tier 전설 장비 연마재료 주당 구매 가능 횟수 세 배 증가. 물약 싸졌어요. 각인비도 싸졌어요. 십오 인 유령선 입장 방식, 고정된 위치의 스케줄. 이것도 바로 그날에 찍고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냥 섬처럼 뿅 나온대요. 검색하면 위치 나오고. 주간 레이드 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주간 레이드 추가 이, 이 단계 추가 육백부터. 주간 레이드 이 입장권이 소모. 슬, 기존 일에서 얻었던 슬레이어 증표 스물다섯 개로 주간 레이드 입장권 이를 하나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재련에 필요한 재료를 줘요. 장비를, 장비나 악세를 주는 게 아니라. 오케이, 말이? 자, 잘, 가디언들이 인접한 상태가 되면 일정 시간째 가디언 하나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패턴을 추가. 이게 합방하고 있으면 일정 시간 뒤에 한 명은 간다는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기존 주간 레이드에 등장하는 가디언 체력 하향. 전설 레이드 최대 입장 인원 두 명? 난이도 일 인 기준 조정. 음... 총장님이 아, 오늘 주레 이 갈 것 같아요. 하이만 먹으면 바로 갈 수 있는 거라서. 선박 스킨 추가했습니다. 스킨 목록이 생겼네. 한국 근처에만 적용 및 해제. 자, 기존 선박 선원의 액티브 기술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패시브만 효과대 유지돼가지고. 자, 육백일. 그리고 스킨마다 기술 보유. 이게 좀 그러네. 액티브 기술을 사용할 수 없다는 거.
적용 가능 선박 한정. 피씨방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스킨 존재. 확인 가능. 뭐 원정대 모든 캐릭터 사용 가능. 삼 티어 해양 보물지도 추가. 이제 삼 티어짜리 보물지도가 나온다는 소리네요. 하루 만에 육백 넘길 수 있어요. 페르마타와 페이토에서 삼 티어 장비 재련 제로 상자 획득 교환하는 엔피씨 추가. 음, 여기서 바꿀 수, 뭐로, 뭐로 바꾸나? 네, 처음에는 장비 하나씩 먹으러 다녀야 돼요. 아니면 이제 확률 믿고 계속 강화 때려도 되고. 기절 작살 던지기 선언 추가됐어요. 이번에 새로 나온 철갑 청새치를 잡을 때 잘 쓸 수 있대요. 작살하기 헌팅에서 아비도프 그리고 아트로포스 선언 고용인 브랜디에게서 요조 타르미나 루크루키 얀자크가 기절 작살 던지기 기술이 있다고 하네요. 미션 변경! 룬장착을 어빌리티 스톤으로 변경하고 좀 쉽게 변경이 된 것 같아요. 섬멸전 승리 오 회를 삼 회로 바꾸고 이제 경쟁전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 이거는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위험해역 표시! 아, 좋네. 예뻐졌더라고요. 들어가서 보니까. 오케이. 컨텐츠 이정표 추가. 아이템 추가. 전투 밸런스 조정. 혼자서도 할 수 있도록 조정했대요. 바로 이동할 수 있도록. 난이도 하향! 미궁 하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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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만의 미궁! 소모된 피씨가 회복되지 않고 유지되도록 죽더라도 몬스터들이 피해량 조정. 필부 체력 하향. 추후하고 혼재 추호. 어? 자, 에버그레이스의 둥지! 추후하고 혼재 추호 체력을 상향 조정했다고? 여기는 못 잡는 애잖아요. 이거 또 가봐야겠다. 피브이피만 하신 분들이 좀 특혜를 받아 하더라고요. 네, 재료들을 많이 바꿀 수 있대요. 많은 양의 보상 지급. 그래서 피브이피 막 오래 하셨던 분들은 아주 좋아요. 일단 버서커 개선, 수정, 변경, 단축, 현상 수정, 현상 수정. 자, 다른 직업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따로 할 말이 없네요. 스킬 변경됐고, 실리안의 지령 사십에서 오십 층 입장 가능 레벨 변경.
육백! 와우. 사십사 층까지 육백 찍으면 변경됐네요. 올라갔네. 클리어 보상도 개편했대요. 엠브이피 시스템 적용. 실말전장. 도전 신청한 길드 확인할 수 개선. 오늘 패치 엄청 많네요. 즉시 즐겨찾기 할 수 있도록 개선. 권장 레벨 정보 수정. 아, 에포나 늘어났어요. 가디언 퀘스트 생겼어요 이번에. 삼 티어 비밀지도 추가. 장비 재련 재료 획득 가능합니다. 대도시 골드 상점에서 삼 티어 비밀지도 랜덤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 판매. 와우. 나 이건 다 밀었어요. 와, 느린 거북이 부선장 체력 상향. 거의 싸울 한 방에 죽었거든요. 기약에서의 배치 덧사냥 오브젝트. 여기서 매크로 돌리시던 분이 되게 많았대요. 일 인 던전이라서 두 시간 반이면 뚫어요. 선박 선해보션 자연스럽게. 원정대 과제 추가, 보상친구 열중 추가. 이제 스킬을 쓰면 버프가 들어가면 보여요. 뭐가 들어간지. 내공방추 이러면서. 문장 효과가 선색 공격에도 적용될 수 있도록. 자, 피브이피는 많이 안 해서 이렇다고 합니다. 추가. 행운의 정수는 원정대 귀속. 선택형 상자 이름을 생활도구 상자 변경. 기타 재료 분류 추가라고 합니다. 패치 노트는 이렇게 됐고, 일단은 욘을 쫙 미시면 돼요. 욘을 쫙 밀면서 무기를 다 받고 이제 던전 돌면서 방어구 받고 하시면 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이제 간단하게 템렙을 쫙 올리는, 욘부터 올리는 방법도 따로 올려드릴 예정이니 오늘 패치 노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깜바!